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위한 기도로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왕과 선한 목자로 늘 다스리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교회들은 너무 여러 가지 문제로 소란스럽고 시끄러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고 구주로 고백해도 각자 자기 방식대로 이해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기에 어쩌면 세상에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 모습으로 비난과 질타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또한 건강한 교회를 만나길 원합니다. 건강한 교회와 건강한 교회를 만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내가 먼저 건강한 교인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협할 수 없는 본질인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성하되 비본질적인 것들에는 관용하고 너그럽게 품는 건강한 교회들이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사람의 뜻이 꺾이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찬란한 영광의 빛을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거룩의 빛을 이 어두운 세상에 비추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세상의 지혜와 방법을 배우는 데 열심인 시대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배우건 붙들어야 할 것마저 버리고 따라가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 주시옵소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내가 교회가 되어서 본질로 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갈망하고 그분께 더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성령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인 내가 먼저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내가 먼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열심이 아닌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가 십자가에서 먼저 죽기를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 교회가 날마다 십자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누구든 교회가 되면 인생의 관점이 달라지고 사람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며 삶의 목적이 새로워질 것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한 마음 한 뜻으로 우애하는 일이 더욱더 온전하여지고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 구원을 경험하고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삶의 축이 옮겨지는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거듭나 이전에 나는 죽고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살게 하옵소서. 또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